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제 게임스탑 quarter two earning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earning이 있자마자 있기 전에 이렇게 주가를 많이 뺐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많이 빼진 않았는데 확실히 이번에 어, 많이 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earning 발표 전에 이게 주식 분할하고 주가 뛰었다가 한번 뺐고 약간 이렇게 비슷한 패턴으로 항상 이렇게 흘러갔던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어, 게임스탑을 오래 들고 계신 분은 다 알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거의 한 <clears throat> earning 발표가 있고 한번 한번 튀고 그 다음에 빼고 그리고 튀고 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이렇게 했어, 했었는데 이번엔 또 특히 좀 많이 뺐어요. 어, 거의 이제 끝 지점까지 올라가는 거에서 거의 한 오십 퍼센트를 뺐는데 오늘 이제 반등을 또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이게 얼마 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은 어, 하여튼 이번에 실적 발표가 하고 나서 파트너십도 이번에 좀 좋은 발표를 했고 어, 여러 가지로 지금 긍정적인 뉴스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한번 훑어보도록 할 텐데, 자, 이제 제일 어, 흥미로웠던 그 파트너십 중에 하나가 FTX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FTX 이렇게 파트너십 해서 지금 구월 칠일 오늘이죠. 어, FTX 파트너십을 맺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today announced um, 이제 has it entered partnership with FTX 아, 파트너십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뭐 아무래도 이제 NFT 이제 게임스탑 이런 어, NFT 이제 marketplace 이렇게 하, 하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디지털 이런 화폐나 이런 FTX gift card까지도 이렇게 어, 이 게임스탑이 이제 팔 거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짜 어, 진짜 완전 미래지향적으로 진짜 일반 그냥 게임 어, 샵에서 산, 파는 그런 gift card가 아니고 진짜 실제 디지털화된 그런 것을 이제 파는 거죠. gift card로. 참 그것도 참 획기적이죠. 그래서 하여튼 이거는 이때 일단은 미국에서만 in the United States, 일단 미국에서만 이렇게 어, 할 것 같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어, 이제 뭐 나온 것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또 제일 궁금한 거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전자화폐나 이런 쪽으로 이렇게 발전하게 되는 게 보통 이 티 플러스 투 해가지고 settlement 걸리는 게 이틀 정도의 기간이 이게 어 좀 기간이 걸리죠. 이 주식을 사고 팔고 할 때. 근데 이런 블록체인 기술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it takes about ten seconds, cost about 영 점 영영이 달러 fee 그러면서 진짜 너무 싸고 굉장히 빠르게 이 기술적으로 이렇게 활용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어, 향해 나가고 있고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블록체인에 대한 그런 기술이 지금 더 이렇게 어, 유망을 받고 있고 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지금 이더도 지금 merger 한다고 구월 중순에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게 이 미국 시장이나 전반적인 이런 글로벌 금융 시장이 어, 솔직히 이제 제가 뭐 여기 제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공매도 세력과 이런 이런 또 티 플러스 투 이런 settlement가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을 또 공매도 세력이나 market maker들이 그거를 또 이용해 가지고 자기네들 이익을 챙기는 그런 것도 있고 high high frequency trading 그런 것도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제 로빈후드나 이런 브로커 앱 같은 데에서도 이제 뒷거래 같은 거 하죠. 이런 식으로 계속 뒷거래를 하면서 이런 fee 같은 거를 어느 정도 받고 이제 개인 투자가 주식을 이제 예를 들어서 로빈후드 브로커스 사면은 이런 식으로 뒷거래를 하면서 fee를 어느 정도 어, 시타델이 이제 받으면서 이제 로빈후드한테 이제 그 진짜 주식을 받고 이제 사실상 가짜 주식은 개인 투자자한테 잠깐 어음 같은 걸 주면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진짜 주식을 빼돌리면서 이렇게 dark pool이나 이런 식으로 어, 실, 실제 뉴욕 stock 거래소가 아닌 어, dark pool이나 이런 데 쪽으로 해서 주가를 이렇게 눌, 눌리면서 합성 주식이나 스왑 이런 식으로 발행하는 이런 굉장히 이런 불법적인 이런 어, 시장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더 이상 믿지 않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최근에 발견했는데 어, 여기, 여기서 보시면 제목이 Bitcoin and Blockchain will stomp out Wall Street Fraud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불법적으로 이렇게 행위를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죠? 다 알고 있겠죠. 이분은 이제 금융 쪽에서 시장을 오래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불법적인 거래들이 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블록체인 기술이 발, 발전할 수밖에 없다. 한번 들어보도록 좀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관심 있는 분들이나 어, 게임스탑 이렇게 왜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랑 파트너십을 하는 게 어, 미래에 굉장히 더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지에 대해서 좀 어, 좀 더 깊게 좀 제가 좀 더 어, 설명을 어, 드리고 또 공유를 해드리고자 한번 좀 여기 요것도 잠깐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예전에 많이 보여드렸었던 건데 이런 식으로 어, 개인 투자자죠. 이렇게 브로커에서 T plus, 이때 당시에는 T 플러스 쓰리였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아이오유라는 거를 이렇게 받습니다. 자, 어음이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돌아가는 건데 이분이 정확히 그것을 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Is an I O U from our bank. We don't really own our bank deposits, just like we don't really own the stocks. The, the
얘기하죠. 아이오유를 받고 우리가 진짜 주식을 어, 진짜 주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완전 개사기죠. 어, 좀 그런 그런 게 지금 현재 미국 시장입니다. 예, 여기 안에 디티씨라고 총괄 역할하는 관리하는 데가 다 있고요. 어, 그런 데서 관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지네들끼리 주가 누르고 하는 것들, 이런 off exchange 어, 하는 것들, 다 거래하는 것들, 이거 봐봐. 아이오유라고 나오잖아요.
company that owns the stocks is a company called the D T C, or technically a, a subsidiary called C D and Company. Uh, it's the biggest company that nobody has ever heard of, and frankly, it owns ninety-nine point nine percent of the securities outstanding, and we think we have a capitalist system.
아까 디티씨 얘기 나왔죠.
Mm-hmm.
Pause on
여기서 구십구 퍼센트 갖고 있다 그러죠. 디티씨씨가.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총괄 운영을 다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That and think about that. Um, how difficult would it be for that entity to, to be taken over by a hostile actor? Pause on that. Uh, but let's leave that aside and presume that doesn't happen. Um, so they literally, it's a bookkeeping entity. It's something called a, a clearinghouse that was created back in the seventies by the S E C to try to allow netting of securities transactions in a, in a market where, where too many trades were happening to move the physical securities around fast enough.
Mm-hmm. Mm-hmm. Right.
Technology would enable us essentially in real time to clear those trades.
Mm-hmm.
So we're stuck with that legacy.
And and then
Instances where naked short selling has been revealed, but the most
mm-hmm.
Naked short selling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죠. 그러니까 합성 주식을 발, 발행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어, 주식이 없는데 그냥 일단 공매도를 일단 쳐놓고 나중에 갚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왜냐면 얘네들 다 아이오유로 개인 투자자한테 주니까 진짜 주식은 다 디티씨한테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불법적으로 이렇게 주식 어, 공매도들 막 치고 하니까 너무 이게 이게 지금 현재 시, 시장 바닥 자체가 깨끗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 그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에 대한 기술이 어떤지 어, 한번 또 한번 결과적으로 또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vide a real value in bringing buyers and sellers together. The stock exchanges provide value in bringing buyers and sellers together. Look at it in the Bitcoin world. There are now cryptocurrency exchanges that bring buyers and sellers together. There's value. But what they're doing is taking a fee. This is the big difference. The naked short selling is, is technically illegal, right?
Mm-hmm. And explain that for that's where you
It's where you where, where you create, uh, securities are lent out, and it's not required to find an actual security. You just have to um, uh, verify that you could borrow it if you wanted to.
mm-hmm.
So you can see how there's room for interpretation on how many securities there are outstanding. And so if you get a borrow, you can borrow the shares. That creates a phantom share of stock if it's not tied to an actual share of stock. That is illegal. Uh, and our friend Patrick Byrne at Overstock dot com ten plus years ago really made a lot
예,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죠. 지금 패트릭이라는 지금 오버스탁 그분, 이분이 진짜 실제로 만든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오버스탁 씨이오 이분이 직접 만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런 naked short selling, 이런 이런 무차입 공매도에 대한 그런 언급을 하죠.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 이런 어 이렇게 지금, 지금 전반적인 체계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디티씨가 총괄 역할을 하고 market maker나 공매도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무차입 공매도, 주식을 빌려주지 어 주식을 제대로 어 빌리고 이렇게 막 공매도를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바로 공매도를 바로 그냥 쳐버리는 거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막 갚아버리는. 그러니까 막 숏 squeeze가 나고 하는 것도 어 막 그런 역할이 되는데 전반적으로 하여튼 시장이 굉장히 미국 시장이 굉장히 지금 더럽습니다.
of very fast financial system, right, for sure. But, but, but this is, this is, you need a capital market in order to have a vibrant economy. You need a true, fair, free capital market where most especially interest rates are set by the voluntary interaction of buyers and sellers.
of borrowing and, and, uh, and lending money. And we don't have that today. And that's what we gain by blockchain.
Well, that's a great note to end on. Thank you so much.
자, 하여튼 블록체인의 기술이 지금 어쨌든간 단순히 그냥 비트코인, 그냥 전자화폐, 저도 옛날에만 그렇게 생각했는데 왜, 왜 블록체인 쪽으로 자꾸 돈이 흘러가려고 하는지도 이제는 짐작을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이 미국 시장이 너무나 이렇게 불법적으로 공매도를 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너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하여튼 그런 걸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고 전반적인 그냥 어, 사람들도 돈을 전반적인 시장이 일단은 미국 시장이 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조작이 돼 있고 아까도 하여튼 설명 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불공평하고 그런 것들을 믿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돈들이 다 어, 투자들이 이제는 다 그런 코인 쪽으로 훨씬 더 깨끗하고 어, 바로바로 trading을 하면은 바로바로 그게 가격으로 매겨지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지금 몇만 불 하고 이런 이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 이제 어, 그런 게임스탑이 이제 그렇게 지금 이렇게 천천히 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에프티엑스와 지금 이렇게 어, 파트너십을 맺었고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에 대해서 이 사람이 또 어, 트위터에 남겼네요. 그래서 어, blockchain can create simpler, 아주 간단하고 equitable, less risky market structure 해서 훨씬 더 위험 덜 위험하고 그런 settlement도 굉장히 없고 몇 초 만에 바로바로 거래가 되고 어, it helps also um, avoid problems like GameStop days 하면서 그런 short squeeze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short squeeze도 그런 거 없어지는 거죠. 예, 니켈 뭐 이런 것도 있고 어쨌든 니켈 squeeze도 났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squeeze가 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그런 거예요. 공매도들이 너무 불법적인 공매도를 너무 많이 쳤고 가격이 오르니까 갚아야 되니까 squeeze가 나와버리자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냥 돈이 막 들어오면은 그렇게 주가가 그냥 그대로 계속 오르고 사람들이 더 그걸 사고 팔고 사고 팔면 계속 오르듯이 냅두듯이 비트코인처럼 그렇게 냅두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게 누가 주가를 누르고 또 어, 공매도를 치고 또 거기다 또 합성 주식 발행해서 불법 공매도 쳐서 막 주가를 누르는 게 아니고 누르다가 나중에 또 터질 때 되면 또 터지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어 그러니까 굉장히 더 안전하다 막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지금 DRS 얘기 나왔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그래서 지금 DRS 카운트도 지금 어, 칠십일 million 정도가 나왔고 이번에 한 삼십육 million 정도의 주식을 갖고 있는데 어, 지금 DRS 이번에 나온 게 칠십일 million이니까 거의 뭐 이 사람이 십이 퍼센트가 갖고 있으니까 거의 진짜 지금 한 거의 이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넘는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가, 이런 식으로 진짜 가다 보면은 진짜 거의 어, 회사의 절반을 넘게 어, 디알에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나온 거고요. 그래서 어, 칠월 삼십 일 기준입니다. 칠월 삼십 일 기준으로 칠십일 어, million share가 이렇게 지금 common stock이 어, directly register 됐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어, 그렇게 나와 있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리포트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net sale은 지금 일 점 일삼 billion quarter가 이번에 나왔고요. 이번 quarter 때. 어, compared to 이게 작년에 비해서 좀 더 많이 나왔다는 거죠. 어, 그래서 sales contributable to collectible 이제 NFT 이런 쪽 관련된 그런 쪽도 어, 다 합쳐서 뭐 million 정도를 이렇게 어, 작년에 비해서 이렇게 했다. 어, company 그런 디지털 wallet과 지금 NFT 관련된 그런 시장도 지금 열었다고 하죠. 그래서 ended the period of with the cash and cash equivalent 그러면서 이제 구백 million 정도 as well no debt, 지금 현재 빚이 없습니다. 어, other than low interest rate unsecured loan. 그래서 이제 프랑스 정부하고 이제 어 이제 COVID nineteen 그런 프랑스 정부의 그런 loan 같은 게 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대출 같은 거 어, 굉장히 적은 대, 어, 이자로 어, 빌린 것 같습니다. 그런 그거 빼고는 어, 빚이 없다. 이제 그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현금은 예전에 billion이 넘었는데 지금 원 billion보다 조금 내려갔지만 그래도 구백 million 정도를 현금 보유를 하고 있다. 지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selling, general administrative 어, expenses 어, 한 그런 거 이제 어, 지출 같은 거죠. 지출은 한 삼백팔십칠 million 정도가 있다. 뭐 그렇게 얘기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한 십사 퍼센트 전 어, first quarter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쿼터보다는 많이 줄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지출도 많이 줄였다는 점, 그것도 좋은 거죠. 어, 지금 현재 뭐 이거는 올텍스인데 어, 지금 현재 뭐 보시면 utilization은 지금 utilization은 그냥 꽉 찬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뭐 내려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간 뭐 하나 터지긴 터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제가 봤을 땐 좀 일월 달까지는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보자고요. 그리고 지금 어, short interest도 지금 요새 계속 때려, 마저 때려졌기 때문에 공매도도 많이 쳐졌고 해서 뭐 현재 여기 나오는 거 이십 퍼센트고 그리고 cost borrow max나 이런 대출 이자 수수료 같은 것도 지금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아직 있고요. 어, 근데 이제 어, 공매도 이자율도 아직까지도 이십 퍼센트 내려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상 우리가 여기서 보는 것만 이십 퍼센트지 사실상 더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 게임스탑이 어, 어떻게 그 이것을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한번 공유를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제 영상 가보시면은 playlist에 있나요? 예, playlist에 어, squeeze와 공매도 관한 영상 여기 이제 있는데 여기서 이제 오버스탁이 전자배당금으로 short squeeze를 냈다고 이렇게 한 영상이 있습니다.
자, 이
그래서 그거를 어, 게임스탑과 비교하는 영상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어, 오버스탁이 어떤 식으로 어, squeeze를 냈었고 어, 이제 그런 얘기, 왜 공매도가 쳐졌는지 그런 얘기 딱 잘 해드리고요. 어, 그리고 게임스탑은 어떤 상황인지고 현재 진행 중인지 이제 요때 당시에 제가 요거를 어, 언제 찍었죠? 오월 달에 찍었습니다. 오월 오월 달 한 사 개월 전에 찍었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오버스탁 씨이오에 대한 미, 인터뷰 내용도 쫙 있었는데 자, 그 중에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 이 게임스탑의 최종적인 계획이나 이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direct register share를 했잖아요. 지금 지금 현재 지금 이십 퍼센트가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어, 그거보다 좀 더 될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간 이 디티씨씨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총괄 역할을 여기서 가짜 진짜 주식을 다 들고 있는 총괄 역할을 하는 그런 command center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은행이나 이런 브로커에서 지금 주식을 다 빼고 자기 이름으로 등록한 게, 컴퓨터 쉐어로 등록한 게 DRS, Direct Register Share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지금 현재 자기네들 은행과 지금 연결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뭐 어떻게 했어요? 지금 에프티엑스라는 그 어, 전자화폐 그쪽과 지금 파트너십을 맺고 진짜 이런 식으로 현재 어, 탈중화를 좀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게임스탑 지금 원래 자기네들 지갑도 있고요. 그래서 어, 오버스탁도 진짜 실제로 어, 자기네들 지갑으로 어, 만들어서 컴퓨터 쉐어, 아까 그 보였다시피 자기네들이 컴퓨터 쉐어를 진짜 사, 직접 transfer agency를 사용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아마 사장이랑 몇몇 board member들끼리 했겠죠. 근데 이제 어 진짜 막 개인 투자자들의 막 그런 그 정도의 힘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게임스탑은 어 만약에 진짜 이 전자 배당금을 어 만약에 발행을 한다 하면은 어 그거의 파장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하여튼 이 탈중앙화가 됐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short squeeze를 내게끔, short covering을 내게끔 아예 진짜 강압적으로 만드는 어, 이렇게 하든 해가지고 만약에 디지털 배당금을 확 발행해서 어, 얘네들이 결국 전자 배당금을 못 갚기 때문에 결국 숏 스퀴즈 났었거든요. 얘네들 이 오버스탁도 마찬가지가 됐습니다. 이때 당시에 전자 배당금을 발표하고 거의 천 퍼센트가 이상 올랐었는데 어, 게임스탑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그거를 보고 진행 중입니다. 왜냐면 이 사람들이 합법적으로 했다고 이겼어요. 예, 그걸 보고 게임스탑 라이언 코엔도 여기 이 게임스탑에 들어 뛰어 들어온 거고요. 그래서 어, 하여튼 이 게임스탑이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 중인데 지금 현재 차근차근 이렇게 어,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이 에프티엑스의 파트너십이 아주 굉장히 큰 어, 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어, 이렇게 실적 발표와 그리고 파트너십에 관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